네, 의사진행 관련된 말씀 먼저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는 국민의힘 소속 상임위원장이었던 상임위에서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때 재적 과반위원들이 개의요구를 했었는데 개의요구를 해도 긴급 현안 질의나 법안 심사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피감기관 자체가 출석도 안 합니다. 과반이 개의요구를 하는데도. 그리고 의사진행 발언 좀 달라고 해도 피감기관 없는 상태에서 이 속기록이라도 남기려고 의사진행 발언하겠다고 해도 상임위원장도 아닙니다. 사회권 위임받은 간사가 와서 몇 분 만에 산회하고 나갔던 적 여러 번 있었다. 이런 말씀 한 말씀 드리고 싶고요. 뭐 지금 회의라도 하면서 지금 피감기관장들 이렇게 오셨는데 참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좀 지난번을 돌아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법무부 장관님, 하나씩 좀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
네. 네네.
내일 저희 예산 심사 있고 또 수요일 날 다음 주 수요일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법무부 이 특경비, 그러니까 검찰 특경비가 아니고요. 법무부 특경비가 아직 제출이 안 됐다는 점, 대부분 교정본부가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제출해 주시고요.
네네.
업무 추진비 제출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 추진비가 이제 아무래도 특수경비가 아닌 일반 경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당연히 제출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불구하고 안 되는 점.
네네.
그리고 김현우 소장이 지금 안양교도소에 있는데 지금 제가 뭐 교정본부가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질의하는 게 하지 않는 게 아니라 너무 다른 현안들이 너무 많아서 지금 뒷전으로 밀려 있는 것뿐이지 교정본부와 관련된 여러 제보들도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잘 좀 유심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고 있습니다. 예.
네. 대체적으로 예산안 뭐 내실 있게 짜신 것 같아서 저도 내실 있게 좀 검토하겠습니다.
네.
법원행정처장님,
예,
여러 가지 지금 뭐 제가 국정감사 과정에서도 시간외 수당 문제나 명퇴수당 부족해서 못 주신 부분들, 또 지금 이번에 국선 변호사 지원금이 또 종료한 것 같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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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내실 있게 예산 편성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법원행정처에서 사용한 대법원 업무 추진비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제가 조금 전에 보고받기로는 이제 연간 아마 6억 8천 정도, 네, 총액이 예, 합쳐서, 네.
총액, 예, 법원 행정처뿐만 아니라 대법원. 예. 지금 계속 처음에는 40억 이랬다가 24억 이랬다가 다시 40억 이랬다가 지금 제대로 된 업무 파악도 안 돼 있는 것 같거든요. 업무 추진비가 얼만큼 편성돼 있는지도 잘 모르는 것 같고요. 지금 특경비도 얼마 정도 편성됐는지 아십니까?
예, 그 부분은 아마 이번에 업무 추진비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걸 제가 확인해 왔습니다만은 같이 이제 내일 소위까지는 이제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기존 예산실에서 기존에는 이제 국회 팀을 거쳐서 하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로 좀 혼선이 있었는데 바로 지금
네, 좀 단순 실수라고 하기엔 업무 추진비가 뭐 특활비, 특경비도 아니고 일반 경비를 이렇게 혼동하는 부서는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대법원이 너무 그동안 법원이 너무 성역화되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들 뻔했으니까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실 있게 제출해 주시고요.
예, 예,
업무 추진비, 특경비 다 제출 안 됐다는 점, 국내 여비와 국외 여비 제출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원장님, 네, 국내외 여비 제출이 안 되셨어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뭐 복원하는 과정이 있었는데 이 검찰 같은 경우는 특활비, 특경비만 삭감됐었기 때문에 이 어느 정도 다시 복원이 됐습니다만 감사원 같은 경우는 뭐 물론 원장과 사무총장의 뭐 책임도 있지만 국내여비 업무 추진비가 일괄 삭감됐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찌되건 회복을 하시려면 제대로 좀 제출을 하시길 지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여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워낙 양이 많아서 그렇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그 법무부 장관님, 그 검찰도 특경비 의존도가 너무 높습니다. 업무 추진비 액수가 인원 대비해서 너무 작고요. 그래서 좀 내실을 할 수 있도록 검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법제처장님, 그 법제 업무 정보화 추진 사업 33억 정도 올리셨어요.
예,
근데 이미 작년에도 검찰에서 이 과학수사 인프라 구축 관련된 150억 이미 예산안 편성한 적 있고요.
예, 예,
또 이 감사원도 오아시스 예산 편성해서 150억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AI 구축 관련된 예산, R&D 예산이나 또 교육연수 관련된 예산은 저희가 작년에 가급적 다 원안 보존을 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충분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필요하다라는 점과 더불어 그래도 이 결산 심사 과정에서 제대로 검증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제처에서 필요한 만큼 신청은 하셨겠지만, 뭐 좀 부족하게 신청하셨겠지만 그래도 내실 있게 사용할 수 있도록 좀 잘 좀 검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